겨울철 골프 라운딩에서 따뜻함과 편안함을 동시에 원하신다면 미즈노겨울모자 어반 이어머프 귀덮개 겨울 골프 모자가 정답입니다. 부드러운 폴리에스테르 소재와 탄력 밴드가 완벽한 착용감을 선사하며 귀마개가 부착되어 강한 바람에도 귀를 따뜻하게 보호해줍니다. 넉넉한 사이즈와 편리한 디자인 덕분에 착용감이 매우 편안하며 남성용으로 특별히 설계되어 골프뿐 아니라 겨울 야외 활동에도 최적입니다. 뛰어난 기능성과 세련된 로고 포인트가 어우러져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실제 구매자들은 따뜻해요, 품질이 좋아요, 사이즈가 잘 맞아요, 디자인이 예뻐요 라며 만족감을 표현했고 활용도가 높아 겨울 내내 손이 자주 간다는 후기가 많습니다. 겨울 골프를 즐기는 당신에게 꼭 필요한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